이 사무엘상 십육 장 오늘 본문에는 이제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고 이스라엘의 왕으로 하나님의 택함을 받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사울 왕의 그 폐위가 저가 하나님을 아는 일에 결정적인 부족함이 있고, 그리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도하는 일에 자격이 없으므로 폐위당했다는 사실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사울에 관한 문제이기보다 더 크게 하나님이 누구이며 하나님을 믿고 따른다는 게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관한 성경의 깊은 가르침이기도 합니다. 이제 다윗을 통해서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정당한 신앙의 행보나 또는 본질이나 그 내용들을 이제 가르치실 것입니다. 그러나 더욱 중요하게 다윗은 사울과 달리 이제 인간 중에 가장 그 괜찮은 사람, 나은 사람을 뽑아서도 하나님의 정당한 신자 노릇을 할 수 없다 하는 것이 사울에게서 보였다면, 다윗에게서는 그래서 하나님이 처음부터 그를 택하실 때 간섭하여 다윗을 만들어 가신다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다윗은 그 오늘 본문에서 보는 대로 이새의 여덟 아들 중에 막내입니다. 어, <clears throat> 십이 절에 보시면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라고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준수하다 그런 표현이겠죠. 그러나 첫 아들 엘리압을 그 데려왔을 때 사무엘이 마음에 에, 과연 그 마음에 좋게 보았더니 칠 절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해서 어, 말하자면 우리 사람이 보는 판단과 세상적인 기준이 아니라 하는 것을 이미 보였었기 때문에 에, 다윗이 아름다워서 준수해서 뽑혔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아, 이, 그 말하자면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음, 어, 어, 뭐, 얼굴이 아름답다. 이것은 다음 장 십칠 장에 골리앗과 싸울 때에 사십이 절 <clears throat> 그 블레셋 사람이 둘러보다가 다윗을 보고 업신여기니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생겨서 업신여겼다라고 얘기하는 건 말이 맞지 않죠. 그러니까 아마 이 에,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답다는 애띠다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 그냥 예뻤겠죠. 어린아이 같이. 그러니까 그 골리앗이 보고 업신여겼던 것입니다. 이 어른 티가 안 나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를 가지고 다윗은 처음부터 그 자격이 있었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clears throat> 이제 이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는 이 장면은 사실은 의미심장합니다. 이스라엘이라는 국가는 신정 국가고 하나님께서 누구를 택하면 그것이 법입니다. 공인의, 공인받는 그 절대적인 그 방법인데, 다윗은 말, 말하자면 몰래 비밀리에 그 가족들만 모인 자리에서 비밀리에 왕위에 오르고, 실제적인 왕 사울은 그 하나님 앞에는 폐위를 당했지만 실제로 권좌, 권좌에서 내려오는 데는 아직도 오래 걸립니다. 그 내내 다윗은 그 사울 밑에서 고난을 당합니다. 여기가 사무엘상 십육 장이고 사무엘상이 삼십일 장까지 있고 사무엘하 오 장에 가야 다윗은 비로소 권좌에 공식적으로 앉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 그리고 그 이후에도 또 그렇긴 합니다만은 다윗은 말할 수 없는 핍박과 고난 속을 거닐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의 생애는 사실 매우 중요합니다. 그가 하나님에 의해서 왕으로 인정받았으나 왕이 되는 기간까지 너무나 긴 시간을 현실적인 그 어려움 속에서 왕이지만 왕의 권세를 하나도 누리지 못하고 그 약속을 의지하여 현실을 극복해 나가야 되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데, 그것은 우리 모두의 인생과 매우 흡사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 약속을 갖고 있으나 이 현실 속에서는 이 세상이라는 말하자면 하나님 모르는 세력과 질서 속에서 하나님 앞에, 온천하 만물의 유일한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 택함을 받아 그의 자녀가 되었으면서도 그의 권세를 누리지 못하고 어려움을 겪어 나가는 것과 매우 흡사합니다. 그래서 다윗의 생애는 말하자면 그가 사울과 비교하여 참다운 하나님의 종이었다, 이렇게 간단하게 정답을 내리는 것이 다가 아니고 그를 부르시고 그를 왕으로 세우시는 하나님의 간섭하심과 그 생애 속에서 더 많은 우리 신자들에게 가르치고자 하는 내용이 거기 있습니다. 시편 백오 편에 가시면 제일 먼저 생각해 볼 문제가 이겁니다. 시편 백오 편 구약성경 팔백칠십구 페이지 시편 백오 편 십칠 절입니다. <clears throat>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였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제가 개정개혁판을 읽고, 읽고 있습니다. 크게 내용이 다르진 않은데 약간 서술에 조금 더 편하게 해서 이게 조금 더 쉽습니다. 기회 있을 때 바꾸시게 되면 개정개혁판을 바꾸십시오. 우리 교회가 이걸 쓰기로 했습니다. 우린 요셉의 생애를 압니다. 요셉이 어려서 열일곱 살에 그 무렵에 꿈을 꾸었죠. 밭에 나가 추수를 했는데 자기가 추수한 단에 그 형들이 추수한 그 곡식단들이 절을 하는 꿈을 꾸었습니다. 또 꿈을 꿨더니 자기에게 열한 별과 해와 달이 절하는 꿈을 꿨습니다. 요셉이 그 꿈이 무슨 뜻인지를 몰랐습니다. 그게 그의 야망이었거나 그게 본인의 의도했던 소원이었다면 형들에게 그걸 발설했을 리가 없죠. 근데 본인이 보기에도 너무 말도 안 되는 꿈을 꿨으니까 아마 밥상머리에서 재미삼아 얘기를 했을 겁니다. 형들한테 미움만 샀죠. 그런데 형들한테 팔려가지고 그가 애굽으로 종살이를 가고 또 무고를 당해서 옥살이를 하게 됩니다. 여기 그 옥살이 하는 내용인데 그 발이 족쇄에 채여져 있고 그리고 그 몸이 쇠사슬에 묶여있는 아주 중죄인으로 고난을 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것을 뭐라고 하느냐 하면 십구 절에 보듯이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라고 해서 이 생애가 하나님이 작정하시고 주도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의 일, 그 내용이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과정을 통해서 나중에 요셉이 그 총리가 되는데 그 총리가 되었을 때 그가 아, 그저 그 꿈 하나 해석한 것으로 요행이 그 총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총리직을 수행할 만한 실력이 갖추어져서 총리를 합니다. 그 뒤에 나오는 대로 보시면 어, 이십 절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석방하며 뭇 백성의 통치자가 그를 자유롭게 하였도다. 그를 그 집의 주관자로 삼아 그의 모든 소유를 관리하게 하고 그의 뜻대로 모든 신하를 다스리며 그의 지혜로 장로들을 교훈하게 하였도다. 그러니까 그가 관리, 주관자가 되고 소유를 관리하고 신하들을 다스리고 장로들을 지혜로 교훈하는 실력을 갖추게 됩니다. 그것들이 다 이런 고난 속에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 요셉의 생애는 말하자면 우리 신자들의 생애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를 사랑하사 그 아들을 주셨다라는 이 다른 무엇과 짝할 수 없는 귀하고 영원한 약속 속에서, 그러나 세상의 이 위협과 적대감 속에서 살아야 하는 우리의 모습과 방불합니다. 그리고 그런 생애가 헛되지 않은 것은 여기 요셉을 가리켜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하는 것 같이 신자들의 생애도 요셉과 방불한 삶을 살지만 우리가 이 속에서 바로 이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 그 말씀의 주도적 간섭과 교훈 속에서 자라나 말하자면 영광의 자리에 우리 자신이 실력으로 완성되어 설 것을 가르치는 셈입니다. 이 문제는 <clears throat> 히브리서 오 장에 가면 예수님 자신의 생애로서 이렇게 또 소개되고 있습니다. 신약성경 삼백오십육 페이지입니다. 히브리서 오 장 칠 절입니다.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 예수님의 생애는 우리가 깊이 좀 묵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떠올리면 우리 모두는 구원 문제에만 집중하는 버릇이 있습니다. 물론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생애의 중요한 또 한 부분은 그가 참 인간이 되셔서 우리가 사는 생애를 인간으로 살아 하나님께서 목적하시는 그의 백성된 인간의 참다운 모습을 드러내는 것도 그의 생애가 가지는 하나의 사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죄를 구속하기 위하여 속죄 제물로만 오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은 어떤 존재여야 하는가 하는 것을 삶의 모든 정황에 우리 인간과 방불한 조건 속에서 살아, 말하자면 대인관계라든가 사회관계라든가 삶의 여러 경우들, 뭐 죽음, 어, 기쁨, 잔치에도 가시고 장례에도 가시고 또 억울한 일도 당하시고 또 어, 누구를 돕기도 하시고 하는 모든 삶의 우리의 실전적인 정황들을 어, 살아가심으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목표하시는 그의 백성의 참된 인간상, 그 인간의 복된 그 내용을 예수님께서 본을 보이셨습니다. 이걸 보이기 위해서 주께서 뭘 하셨느냐 하면 여기 오늘 히브리서 오 장에 있는 바와 같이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가 성자 하나님이신데 굳이 무슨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하고 소원할 일이 있으랴 싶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한 인간으로 살았을 때, 한 인간으로 살 때 그 결국은 알지만 그 운명을 안다 할지라도 그 운명이 아직 현실이 아닌 약속의 과정, 믿음의 과정을 건널 때는 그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 것들이 그때 우리 조건상 또는 실력상 감당할 수 없는 것들이 많다는 얘기가 됩니다. 울 수밖에 없습니다. 아, 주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뭐라고 했나 아, 기억해 보십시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는 그가 실제로 죽음 앞에 아, 성부 하나님과의 그, 그 분리를 고통스러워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건 이렇게 개념의 문제가 아니고 말장난이 아니고 실제로 거기에 참여하셔서 그런 고통의 자리까지 가신 것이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아버지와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비켜주십시오는 그가 당하실 고통이 얼마나 큰 것인가를 실제 체험한 자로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팔 절에 이렇게 됐습니다. 그가 아들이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웠다. 우리는 순종이라는 말을, 그 말을 따를 것인가 말 것인가라고만 자꾸 생각합니다. 선택의 문제로. 그러나 지금 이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웠다는 건 뭐냐면 순종은 말대로 하겠다는 뜻이고, 그래서 말대로 그 과정을, 그 일을 겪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가 무슨 고난을 받으셨느냐 그러면 그 우리 인생의 고난을 받았습니다. 죄의 공격을 받으며 죄의 유혹을 받으며 인간의 연약함을 그가 겪으시는 겁니다. 인간의 연약함을. 그러니까 그걸 순종으로 그걸 감수하셨고 그 감수 속에서 순종을 또 더 깊이 배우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순종을 하는 것을 배웁니다. 순종을 하여 이 과정을 감수한 것으로만 순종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이 인생을 동참하심으로써 그 고난을 통하여 죽음에서 구원하실 하나님을 붙드는 법을 배우셨다고 합니다. 이건 우리 신자들을 위한 모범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후에 나오는 바와 같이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 그는 제사장 노릇을 할 수 있습니다. 왜요? 그는 하나님이면서 그는 분명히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편을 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인지를 압니다. 당신이 겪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이걸 겪으셨고 승리하셨다는 것은 우리를 모두 대표하는 것이요, 첫 열매로서 우리 모두를 그 승리로 이끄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된 약속이 됩니다. 이제 우리 모두는 그런 약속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 확인하려는 것은 바로 그 성취와 약속이 현실은 아니기 때문에 신자의 보편적인 신앙 현실은 고통스럽다는 사실입니다. 다윗의 중요함은 다윗의 생애의 제일 많은 부분이 바로 이 고통입니다. 이 고난. 약속을 갖고 있으나 그 약속의 성취가 현실이 아닌 현실을 살아야 하는 자의 신앙의 갈등이요, 현실적인 그 유혹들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하여만 성경은 말하기를 순종을 배울 수 있다고 합니다.